오늘 아침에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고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든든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리우신 예수님께서 주신 약속을 기억합니다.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그리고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게 됨을 경험하게 될 것 말씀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주님의 약속대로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단절된 관계 가운데 있는 가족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을 통해서 사랑을 경험하고 보호받고 회복되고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가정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아니라 직장에서의 매일매일의 삶이 나의 실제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성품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넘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의 첫 번째 주일입니다. 현실에 머리를 붙잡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기쁨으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인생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되시고 우리 인생의 마지막 날까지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변의 일들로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영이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마다 말씀을 전하는 교역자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을 잘 전하고 듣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귀 기울여 듣고 결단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깊은 아픔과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새해 첫날 시작된 지진으로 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일본 이시카와 현의 이재민들, 지진의 아픔에 빠져있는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이재민들, 아직도 전쟁의 공포와 아픔 속에 있는 우크라이나 난민들과 팔레스타인 난민들, 군부의 핍박 가운데 있는 미얀마의 시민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줄 수 없는 위로를, 시간으로 해결할 수 없는 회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세계 품기 베트남의 북부 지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베트남에 부는 경제, 사회의 발전과 개방의 물결이 북부 베트남 상황을 좀 더 자유롭고 유연성 있게 만들어서 복음화에 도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이비 종교와 이단들이 북부 산악 지역에 있는 소수민족 교회에 접근해 교인들을 미혹하고 분열시키고 있는데 미혹되지 않고 잘 대처하게 하여 주옵소서. 현재 교단을 초월해 교회가 천사백여 개, 교역자 삼천여 명, 교인 이십삼만여 명이 있는데 현지 교회와 한인교회가 제도와 법적인 제한 속에서도 잘 연합하여 든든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교단별로 운영되고 있는 신학교가 성경과 신학뿐만 아니라 성령이 충만한 학생들을 훈련하고 현지 교단의 교회 개척 사역에 한인교회가 협력하여 효과적인 선교 사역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주님 말씀 통한 구체적인 인도하심을 기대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